오늘의 묵상 마태복음 17장 20절 말씀. 이르시되 너희 믿음이 작은 까닭이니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너희에게 믿음이 겨자씨 한 알만큼만 있어도 이 산을 명하여 여기서 저기로 옮겨지라 하면 옮겨질 것이요 또 너희가 못할 것이 없으리라. 누가복음 17장 6절 말씀. 주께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겨자씨 한 알만한 믿음이 있었더라면 이 뽕나무더러 뿌리가 뽑혀 바다에 심기어라 하였을 것이요 그것이 너희에게 순종하였으리라. 오늘 말씀 제목은 겨자씨만 한 믿음입니다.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사용하는 말 중에 가장 작은 것을 가리키는 말은 아마도 눈곱일 겁니다. 이 말은 부정적으로 많이 쓰입니다. 너에 대한 미련이 눈곱만큼도 남아있지 않아. 그러니까 작지만 소중한 의미가 아니라 작은 것조차 남아있지 않다는 의미입니다. 한편 작지만 소중하다는 의미에서 사용되는 말로는 알밤, 콩알이 있습니다. 콩알만한 게 말도 잘하네. 그런데 똑같은 단어라도 긍정적 의미나 부정적 의미는 문맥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습니다. 성경 단어 중 가장 난해한 단어가 겨자씨가 아닐까 생각됩니다. 성경에서는 겨자씨는 부정적으로 사용되기도 했고 전혀 없다는 의미로 쓰이기도 했고 긍정적 의미로 사용된 적도 있습니다. 먼저 마태복음 17장에서 나타난 겨자씨만한 믿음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마태복음 17장에서는 변화산에서 내려오신 예수님께서 귀신 들린 아들을 둔 아버지의 문제를 해결하지 못한 제자들이 우리는 어찌하여 쫓아내지 못했습니까? 라고 묻자 너희 믿음이 작은 까닭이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오늘 본문 20절에 말씀하신 것입니다. 주님이 제자들의 믿음이 작다고 하시면서 겨자씨 한 알만큼만 있어도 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들의 믿음은 겨자씨보다도 작아서 기적을 행할 수 없었다라는 의미가 됩니다. 사실 겨자씨보다 더 작은 믿음이란 어떤 것일까 상상이 안 되기도 합니다. 주님께서는 겨자씨만한 믿음을 긍정적으로 말씀하실 때에는 천국을 비유로 말씀하시면서 그 겨자씨가 자라서 큰 나무가 되는 것으로 말씀하셨기에 겨자씨 같은 믿음은 작지만 바른 믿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겨자씨만 한 믿음이 작지만 바른 믿음을 의미한다면 무엇이든 할 수 있다는 자기 안에 있는 능력을 가리킬 수 없고 하나님 나라가 아닌 자기 영광을 구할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이 말은 예수 그리스도를 신뢰하지 않고 절대로 안 된다는 의미의 문학적 표현인 것입니다. 두 번째로 누가복음에 나타난 겨자씨만한 믿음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누가복음에서는 마태복음과 다른 상황에서 겨자씨만한 믿음의 비유를 말씀하셨습니다. 한 번은 주님이 용서에 관해 말씀하시면서 누가 회개하거든 하루에 7번이라도 용서하라고 하셨습니다. 그랬더니 제자들이 누가복음 17장 5절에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소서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행하며 살도록 믿음을 더하시든 더 좋은 믿음을 달라는 부탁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참 겸손하고 경건해 보이는 반응입니다. 그런데 그때 주님께서는 너희에게 겨자씨 한 알만한 믿음이 있었더라면이란 이 말은 현재 진행형입니다. 이 뽕나무더러 뿌리가 뽑혀 바다에 심기어라 하였을 것이요 그것이 너희에게 순종하였으리라 라고 오늘 본문에 말씀하십니다. 문맥상 이 말은 그만큼 믿음이 작다는 의미보다는 믿음이 아주 없다는 의미로 보는 것이 더 적절합니다. 이 말씀을 하신 후에 주님은 무익한 종의 비유로 말씀하셨습니다. 종은 주인이 시키는 대로 할 뿐이고 자기가 한 일을 생색을 내거나 할 수 없습니다라고 말해서는 안 된다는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이 비유의 핵심은 믿음의 정당한 반응을 보이라는 뜻입니다. 주님이 용서하라고 하셨을 때 제자들은 믿음을 더해주시면 용서하겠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주님이 용서는 믿음이 더해져야 행하는 것이 아니라 믿음이 있으면 당연히 행하는 것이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제자들에게 겨자씨만한 믿음이 없다고 지적하신 것이 아니라 이 일은 믿음의 크고 작음에 관한 문제라며 핑계할 것이 아니라 믿음이 있다면 당연히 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종이라면 당연히 해야 한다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믿음은 우리가 용서받은 것처럼 우리로 하여금 용서하도록 만들어줍니다. 그러니까 겨자씨만한 믿음만 있어도 나무를 옮길 수 있다라는 말은 마태복음의 문맥이나 누가복음의 문맥이나 우리의 힘으로는 절대로 안 되지만 오로지 그리스도를 신뢰하는 믿음으로 된다는 뜻입니다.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더 큰 믿음을 가지라고 요구하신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를 온전히 신뢰하라고 요구하신 것입니다. 믿음이 강해지면 하겠습니다 라는 말은 사실 핑계입니다. 우리 마음의 상태는 겨자씨만한 믿음도 없다라는 말에 고개를 숙이게 될 만큼 흔들림의 연속이고 우리는 자신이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믿는 대상은 우리 마음의 상태가 아니라 흔들림 없고 변함없으신 하나님의 아들 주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러니까 할 수 없으면 주님을 바라봐야지 우리 자신을 바라보면 안 됩니다. 내가 아닙니다. 그리스도이십니다. 내가 나 된 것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라는 고백이 바로 겨자씨만한 믿음의 고백입니다. 이 고백조차도 은혜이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아무 내세울 것도 자랑할 것도 없으며 또한 핑계댈 것도 없는 것이 바로 무익한 종의 비유입니다. 우리는 할 수 없으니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소서라고 말하지 말고 은혜로 주신 믿음이니 우리 안에서 능력이 없지만 한번 해보겠습니다 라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에 반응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